아, 이달을 너무 많이 <laughs> 부리쳤다. 아, 씨, 이달 좀만 잘했으면 됐는데. 아이고. 총 맞은 것처럼 뱅뱅뱅 뱅뱅뱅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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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뱅뱅뱅. 이거 누구 집 계정이냐고? 이거 <laughs> 나도 모르는 계정. 추천고고. 나도 모르는 계정이야 이거. 누구 계정이니? <laughs> 나도 몰라 이거. <laughs> 야, 방송 몇 년 차인데 이런 거 실수하겠냐? 총 맞은 것처럼 뱅뱅뱅. 12시 지나면 보법인 12시가 너무 오래 남았어. 30분이나 기다려야 되네. 방송합시다 그냥. 게임이 재미가 없어. 보법은 내일 해야 되겠다. 아, 끝장 보자. 방종함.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추천. 추천 180개야? 많이 받았네. 추천 멘트 한 번도 안 했는데? 누르는 사람은 알아서 누르구나. 딴, 딴, 따라라따란.